가족들 절반 이상이 팔십 세가 넘었습니다. 고령입니다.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계십니다. 이제 정례화가 제발 빨리 이루어져야 된다는 목소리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권민석 기자 리포트 보시겠습니다.
눈물과 감격의 이산가족 상봉 행사. 육십여 년 만에 손을 맞잡은 이들은 그동안 살아있어 주어 고맙다, 건강해서 고맙다는 말을 연신 되풀이했습니다.
어, 오래 살아서 이렇게 만나고 좋은 날이 있어. 고마워요. 고마워.
오빠 살아줘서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오빠. 어.
만남의 기쁨도 잠시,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 기약 없는 이별 때문에 건강이 가장 큰 걱정입니다. 다행히 이산상봉 이틀째인 오늘까지 우리 상봉단의 건강엔 문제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허리 디스크와 천식으로 각각 구급차를 타고 방북한 할머니들도 기다려왔던 북녘 가족을 만났습니다.
아, 꿈 아니지.
앞서 지난해 이월 상봉 때 여동생을 만난 이오환 할머니는 울다가 실신해 지켜보는 이들을 안타깝게 했고, 건강이 악화돼 구급차에서 가족을 만나야 했던 할아버지 할머니는 결국 약속한 만남을 다 채우지 못하고 중도 귀환하기도 했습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지난해보다 의료체계를 보강해 의료진 스무 명과 구급차 다섯 대를 상봉단에 붙였습니다. 현재 국내 이산가족 육만 육천여 명 가운데 팔십 세 이상이 삼만 오천여 명으로 절반을 넘습니다. 이처럼 이산가족들이 갈수록 고령화되면서 상봉을 정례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YTN 권민석입니다.